지금 우리나라는 육이오 전쟁보다가 더 위험한 상태에 빠졌습니다. 더 위험한 상태에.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한 것은 뭐냐? 어차피 나라가 북한으로 넘어갈 텐데 한번 마지막으로 아, 해보자 해서 한 것이 계엄령입니다. 예, 그것도 선거를 북한과 중국이 가지고 노니까 중앙선관위, 그 다음에 국회의원들 백구십이 석 중에 가짜가 절반입니다. 절반. 이게 전부 다 해킹으로 가짜로 국회의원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국가의 책임자로서 이렇게 결단 내리지 아니할 수 없어요. 어? 이것은 오늘 계엄령한 것은, 이번에 계엄령한 것은 제이의 육이오 전쟁을 맞받아치기 위해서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안 되어본 사람은 대통령의 생각을 알 수가 없지요. 어, 저는 계엄령 선포하는 날 바로 열 시 반에 내려와서 이 계엄령이 왜 선포됐는지에 대하여 한 시 반까지 해설을 했습니다. 여기 방송에 내려와서. 그러나 계엄령 선포한 후에 종편을 비롯해서 엠비씨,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가 어느 방송 하나가 계엄령을 선포한 원문을 보도하지 않았잖아요. 감췄잖아요. 감췄잖아요. 음? 감추고 끊임없이 계엄령은 잘못된 것이다. 그 말만 뭐 좌파 해설가, 우파 해설가 둘 다 짝짝꿍 부려가면서 계속 그 짓을 했어요. 방송에서. 그래서 우리는 계엄령의 그 원문을 전 국민에게 전달하기 위하여 부산, 울산, 포항 다니면서 계엄령 원문을 다 틀어줬습니다. 왜? 방송에서 안 트니까. 그리고 이 계엄령 중에서 제일 마지막 뒷부분, 뒷부분을 한번 보십시오. 뭐라고 말하는가? 윤석열 대통령의 각오가. 자, 뒷부분 한번 들어봐 주세요.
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북한 공산 세력의 위협으로부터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고
그만. 자, 계엄령을 선포한 세 가지가 있지만은 뭐 예산 복거, 그 다음에 탄핵, 사람을 좀 쓰려고 하면 다 탄핵시켰다. 아? 어제까지 벌써 서른 명이 서른 명, 서른 명까지 탄핵시켰다 그러는데, 그러나 실제로 계엄령을 선포한 것은 이 말입니다. 저는 북한 공산 세력의 위협으로부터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광화문 집회를 또 하는 것입니다. 왜? 똑같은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 마음과 똑같이 북한 공산 세력의 위협으로부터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그 수호 안 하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그러면 전쟁도 안 하고 북한한테 내어주겠다는 얘기 아닙니까? 음? 국민 여러분, 오천삼백만 국민 여러분, 육이오 전쟁 같은 그런 전쟁도 안 해보고 그냥 북한한테 나라를 갖다 바치기를 원하십니까? 그럴 사람들은 오늘 광화문 나오지 마세요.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과 마음을 공유하는 사람은 북한 공산 세력의 위협으로부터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오늘 광화문에 휠체어를 타고도 다 나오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말씀 들어보세요.
우리 국민의 자유와 행복을 약탈하고 있는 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이 말은 줄여서 말하면 뭐냐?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하여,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비상계엄령을 선포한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말을 국민들이 못 알아들어요. 지금도. 에? 지금도 이재명을 지지하는 삼십 퍼센트 국민들은 이 말 자체를 못 알아듣는 거야. 이 말 자체를 말이야. 이래서 되겠습니까? 그럼 국가 유지가 안 되는 거지, 결과적으로. 그러면 간첩, 개딸들, 주사파, 좌파, 어? 이재명을 따르는 사람들은 아예 그냥 북한으로 가세요. 왜 우리까지 데리고 가려고 하냐 말이야. 응? 아직도 이번에 계엄령 선포한 이후로 천이십 삼십으로부터 시작하여 깨어난 국민들이 전 국민의 육십 퍼센트입니다. 육십 퍼센트. 근데 육십 퍼센트를 왜 데리고 가려고 하냐 말이야, 북한으로. <clears throat> 가려면 당신들만 가란 말이야. 당신들만. 행동하지 아니하면 말로 뭐 어떤 사람 뭐 기도한다. 기도는 당연히 해야죠. 기도해봤자 나보다 더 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그 다음에는 행동해야 돼요. 행동해야 됩니다. 보세요. 자, 밥이 앞에 있어요. 밥 있는데, 주님, 이 밥이 스스로 내 입으로 들어가게 해달라고 아무리 기도한다고 돼요? 하나님이 밥을 만들어 줬으면 숟가락을 가지고 자기 입으로 밥을 퍼넣어야지. 그것까지도 하나님 보고 해달라고 기도하면 돼요?
아니, 밥이 내 입으로 들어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되냐고. 그런 식의 기도는 할 필요가 없는 거야. 그냥 기도 안 하고도 밥을 퍼서 넣으면 되는 거야. 똑같은 거야, 지금도. 음? 기도는 평소에 하고, 당연히 저보다 기도 더 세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나와봐요. 있나? 그러면 이제 우리는 가문으로 나와야 됩니다. 가문으로 안 나오면서 뭐 기도한다, 뭐 나라를 사랑한다, 난 윤석열을 지지한다. 이거는 밥을 놓고도 밥이 그냥 스스로 내 입으로 들어가게 해달라는 거 똑같은 거야. 지나친 비유가 여러분들에게 혹시 자극이 된지 모르지만은 똑같은 겁니다. 그것이.